아, 이거 하고 싶었는데. 따란. 제발. 13장. 일단 10장만.
응.
고. 10장 먼저 자기가 뽑아봐.
10장을 다?
어, 비상키라니까.
응. 키리가 나왔으면 좋겠다.
뜯는 건 내가 하겠어. 알겠어. 뜯는 거 하고 싶어. 화이팅, 화이팅! 아니다. 시상도 하나 뽑을까?
응.
네 장만 내가 뽑을게. 하나, 둘, 셋,
응.
넷. 일단 한 번에 다.
응, 그래. 호박님 이거 하기가 편하실 거야. 그리고 한 개 자기가 뽑아. 13장
오케이. 좋았어. 자, 이건 내가 뽑은 건가? 이렇게 가.
아, 그렇게 가르는 거야?
혹시 대결하겠어.
알았어.
자, H,
G, <clears throat> A, B, C,
네, F,
F,
F, G 골고루 나오네.
G,
도전!
나와라.
아이고, F 두 개,
F, 타오르네. 나와라, 나와라.
G, G
GG. 5개는 다 안 나오네.
나올 거야 이제. 아, G, G, G.
아, 또지야. 어떡하지? 아,
아, 또 G.
자기가 먼저 안 뽑아서 안 나오네.
와, 하나도 안 나옴.
헐.
줘봐.
똥촉이네, 똥촉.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응.
여기서 다 나올 수도 있어.
오,
G. 역시 우리는, 아이, G, G, G.
나와줘. 망했다, 또 지다.
아, 제발.
나머지가 다 피규어 나와주면 좋겠는데.
H.
H.
<laughs> 조졌다.
망했다. 제발, 제발. 오, 나오나? 나오나?
아이, 타오루.
아, 타올이었어? <laughs>
조졌다.
망했네. 13개는 어떻게 안 나와?
아,
또 G? 진심?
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13번 했는데?
폭망.
어떻게 이러지?
7장 더.
자기 대장, 나 세 장. 나와라, 나와라.
위에 있는 거를 먼저 좀. 네, 감사합니다.
나와라, 나와라.
찾기가 힘들어.
7장인가?
응, 하나만 더 뽑으면 돼.
언제 두 개 뽑았대? 자,
나와주라, 제발, 제발. 아, 비었어.
타올. 아이,
피규어가 필요해.
아이, 제발 나와. 왜 그거부터 했어? 뭔가 느낌이 있어? 오오오! <laughs> 또 뚜기야.
그래도 나왔네. 한 개는 나왔네.
야, 진짜. 오?
어?
C, C, 역시 C.
C. 근데 20개나 했는데.
E 컵 나오고, 컵브.
컵. 아, 타올.
아, 타올.
아, 네.
B상.
제가 갖고 싶었던 B상.
B, C였죠?
C도 괜찮아.
C 조로. 조로 귀여워.
괜찮아.
마리모.
좋았어. 쿠이나. 쿠이나랑이
아, 근데 한 개뿐인 A는 역시 쉽지 않네.
어렵다, 어려워.
잠깐만. H가 H 4개.
H 4개.
C 4개야?
총 10종류.
일단 루피는 들어가야지. 일단 루피, 조로.
조로 하나.
그다음에 나미, 일단 애들 종류별 하나씩 있는 것 같아.
4개니까,
나미랑 상디 먼저.
상디하고,
상디 먼저 가져가고, 그다음에 초파.
초파도 가져가야지.
잠깐만, 나머지 하나는 같은 멤버.
프랑키, 징베, 브룩.
프랑키, 징베, 브룩. 네, 나머지 한 명은 누구로 할까?
초파에?
초파?
응.
초파로?
하고, 응.
컵 하나.
컵은 똑같은 건가? 아, 하나 다 조금씩 다르다.
컵은 다 같은. 아, 그래?
랜덤.
따라따따따.
F 6개요?
어떻게?
어, 괜찮네.
괜찮아. 나머지 한 개는 뭐지? 다른 멤버들.
초파랑 노빈이랑 지금 그거 잘 뽑은 것 같아. 잘했어.
F가 6개야?
네.
10개 중에 6개. 10개 중에 6개. 조로 그거 하나 가져갈 거고, 일단.
조로. 이건 나미지.
우솝.
이건 우솝이야? 이거 상디 거고, 제프고, 파고고,
어. 그거 초파. 히루루크. 4개였지? 이거 로빈.
4개 아니고 아까 6개라 그랬나?
6개였나?
6개.
네. 그건 프랑키고.
응. 이게 루피 같지 않아? 이게 이게 그건가?
음. 그거 뭐였지?
이거 모자인데.
아, 그거 징배. 그거 맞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4개 거고.
어.
G가 하나, 둘, 셋,
이거 나미?
아까 상디 거 챙겼지?
G 7개.
쥐는 이거.
상디 거 챙겼어? 어, 챙겼구나. 이거는 부룩 같아. 그,
어서오세요.
맞네, 부룩.
이거는? 이건 징배 같지?
음. 저 파란 건 부룩이었어. 루피가 아예 가져갔나봐, 다.
그래?
응. 루피 다 가져갔네.
그럼 뭐 해야지? 저거 모양 봐봐. 이렇게 보니까 모양이 뭔지 모르겠어. 한 개, 두 개 모양.
음. 그거 프랑키 하나 가져가자.
그래?
6개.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다음에 이거 7개.
H 7개.
그것도 10종류에서
열정류네.
음.
그리고 상디, 루피. 뭐지?
프랑키.
아, 그럼 로빈? 로빈 가져가. 아니면
라분? 초파다.
응?
초파 없잖아. 어, 있구나.
나미 챙겼나 아까?
남이 안 챙겼네.
나미 챙기고.
7개 챙기세요.
그다음에 로빈이랑 브룩 중에
부룩만 챙기자. 그거. 라분. 어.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네.
오케이. 끝났나? 아휴, 힘들었다.
검은색.
아, 이거 하고 싶었는데.
키라 뽑으러 왔다가.
봉변당했다.